안녕하세요. 지혜의 숲에서 길을 찾는 여러분의 동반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어쩌면 조금 무겁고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늦기 전에 반드시 마주해야만 하는 우리 모두의 생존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우리가 발딛고 선 이 땅이, 매일 밤 잠드는 이 집이 내일 아침에도 온전히 그 자리에 있을 것이라고 확신하십니까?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이십일일 국가부도의 날을 하루 앞둔 그 목요일 아침에도 우리 모두는 평범한 하루가 시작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단 하루 만에 평생 직장이라 믿었던 회사는 문을 닫았고 피땀 흘려 모은 돈은 종이조각이 되었습니다. 국가의 붕괴는 요란한 폭발음과 함께 오지 않습니다. 가장 고요하고 가장 은밀한 방식으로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을 앗아갑니다. 이것은 먼 나라의 이야기도 경제 전문가들의 탁상공론도 아닙니다. 당장 당신의 월급과 나의 노후가 걸린 처절한 생존의 문제입니다. 국가가 소리 없이 무너져 내릴 때 과연 무엇이 가장 먼저 우리 곁에서 사라지게 될까요? 오늘 그 충격적인 진실과 거친 폭풍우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생존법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기를 바라며 시작하기에 앞서 이 지혜의 나눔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공유는 이 어두운 시기를 함께 헤쳐나갈 작은 등불이 될 것입니다. 혹시 천구백구십칠 년 십일월 그 차갑고 서늘했던 바람의 냄새를 기억하는 분이 계십니까? 저는 스물일곱 해가 지났지만 아직도 그날 아침 출근길의 공기가 코끝에 생생합니다. 당시 제 나이 서른다섯, 회사에 뼈를 묻겠다며 밤낮 없이 뛰어다니던 젊은 대리였죠. 여느 때처럼 사무실 문을 열었는데 분위기가 싸늘했습니다. 복도에는 주인을 잃은 책상들이 섬처럼 덩그러니 놓여 있었고 전화벨은 누구도 받지 않은 채 공허하게 울리고 있었습니다. 제 옆자리에서 늘 따뜻한 미소로 커피를 타주던 김 선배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장실 쪽에서 누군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가 보니 바로 그 김 선배였습니다. 하루아침에 책상이 사라진다는 것. 드라마에서나 보던 비극이 제 눈앞에 현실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김 선배가 제 팔을 붙잡고 했던 말을 저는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철수야, 나 이제 우리 애들 분유값은 어떻게 버냐?
그 처절했던 목소리가 긴 세월이 흐른 지금도 가끔 꿈에 나와 저를 흔들어 깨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왜 아침부터 이렇게 무거운 옛 이야기를 꺼냈을까요? 바로 오늘 아침 이천이십오 년의 뉴스에서 그때와 똑같은 냄새를 맡았기 때문입니다. 은퇴 후 느긋하게 아침 뉴스를 보는데 환율이 천오백 원을 넘볼 수 있다는 앵커의 목소리가 귀에 박혔습니다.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심장이 쿵쿵 뛰고 등줄기에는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숫자가 주는 공포가 아니었습니다. 제 몸이 먼저 기억하는 본능적인 위기 신호였죠. 설마 하는 마음에 집 앞 단골 국밥집으로 향했습니다. 뜨끈한 국물로 마음을 달래려 했는데 메뉴판을 보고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순대국 한 그릇에 만 이천 원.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칠천 원이면 속 든든히 채울 수 있었던 서민의 음식이 이제는 만 원짜리 한 장으로는 맛도 보기 힘든 음식이 되어버린 겁니다. 숟가락을 들었는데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단순히 국밥값이 오른 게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평생 안 입고 안 먹으며 알뜰살뜰 모아온 내 통장 속 일억 원이 소리 없이 녹아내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십 년 전의 일억 원과 지금의 일억 원이 과연 같은 가치를 지닐까요? 숫자는 그대로인데 그 힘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인플레이션이라는 보이지 않는 도둑이 제 노후 자금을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었던 겁니다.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게 허겁지겁 식사를 마치고 나오는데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은퇴 동기인 친구였습니다. 전화를 받자마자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나, 나 이제 어떡하냐. 친구는 퇴직금을 전부 털어 샀던 상가 건물이 일 년 넘게 텅 비어 있다고 했습니다. 세입자는 들어오지 않는데 대출금리는 천정부지로 솟아이자만 한 달에 삼백만 원씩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숨만 쉬어도 통장이 마이너스가 되는 현실을 더는 버틸 수가 없다고 하더군요. 친구의 떨리는 목소리가 이십여 년 전 화장실에서 울던 김 선배의 목소리와 겹쳐 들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 들리십니까? 이것은 내일의 당신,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베란다 창고 구석에 처박혀 있던 먼지 쌓인 상자 하나를 꺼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그 지옥 같았던 시절을 버텨내며 제가 밤마다 눈물로 썼던 낡은 일기장이었습니다. 빛바랜 종이를 넘기는데 손끝이 떨려왔습니다. 거기에는 우리가 잊고 있었지만 절대 잊어서는 안 될 생존의 기록이 적혀 있었습니다. 국가는 위기가 오기 직전까지 국민을 안심시킨다. 진짜 위기는 예고 없이 우리 집 안방까지 쳐들어온다. 그 문장을 보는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지금 정부는 괜찮다고 말합니다. 경제 전문가들도 관리가 가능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믿지 않습니다. 구십칠 년에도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그들은 항상 괜찮다고 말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내 가족, 내 노후, 내 재산은 내가 지켜야 한다고. 국가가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것을 뼈저리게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경제 지식이 아닙니다. 다가오는 거대한 폭풍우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제가 직접 피와 눈물로 준비하고 있는 생존 설명서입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마주해야 할 공포는 바로 빚입니다. 뉴스에서는 앵무새처럼 떠들어댑니다. 국가 부채가 천백조 원을 돌파했다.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천백조 원. 감이 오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오천만 명이 갓난아기부터 노인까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천이백만 원의 빚을 지고 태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건 빙산의 일각입니다. 정부가 말하는 빚에는 교묘하게 숨겨진 숫자들이 빠져 있습니다. 공무원 연금, 군인 연금처럼 미래에 반드시 지급해야 할 돈, 이른바 충당부채까지 더하면 실질적인 나라 빚은 삼천조 원에 육박합니다. 갓 태어난 제 손주 녀석도 응애하고 우는 순간 육천만 원의 빚쟁이가 되는 셈입니다. 이 나라에 태어난 죄밖에 없는데 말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빚을 갚는 방식입니다. 국가는 장사를 해서 돈을 벌지 않습니다. 결국 누군가의 주머니를 털어야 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주머니를요. 세금을 대놓고 올리면 조세 저항에 부딪히니 전기세와 가스비, 건강보험료 같은 공공요금을 야금야금 올리는 방식을 씁니다. 지난달 관리비 고지서 받아보시고 한숨 쉬지 않으셨습니까? 겨울에 보일러 한번 마음 편히 틀지 못하고 집안에서도 내복을 껴입고 버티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부가 빚을 감당하지 못해 우리에게 조용히 빨대를 꽂고 있는 증거입니다. 국가 부채가 위험 수위를 넘으면 가장 먼저 깨지는 것은 돈이 아니라 신뢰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빚을 못 갚을 수 있다는 의심이 드는 순간 외국인 투자자들은 썰물처럼 돈을 빼서 도망갈 것이고 환율은 미친 듯이 요동칠 겁니다. 그때가 되면 우리가 철석같이 믿었던 원화는 그저 종이 조각이 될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 위기가 언제 터질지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다행히 시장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징조는 국채금리의 발작입니다. 국가의 신용도가 떨어지면 나라가 발행하는 채권인 국채금리가 오릅니다. 이것은 곧바로 여러분의 대출금리 인상으로 이어집니다. 연체 한 번 한 적 없는데도 은행에서 대출금리가 올랐다는 문자를 받으셨다면 그건 바로 나라 경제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명백한 경고입니다. 두 번째 징조는 환율입니다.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 원대를 넘어 천오백 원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오르면 당장 수입 물가가 폭등하고 우리 밥상 물가가 미쳐 날뛰게 됩니다. 마트에서 삼겹살 한 팩, 사과 한 봉지 집었다가 가격표 보고 조용히 내려놓은 경험 다들 있으시죠? 더 무서운 것은 외국인들의 움직임입니다. 침몰하는 배에서 가장 먼저 탈출하는 것은 쥐떼라고 하죠. 자본시장의 쥐떼는 바로 외국인 투자자들입니다. 그들은 돈 냄새를 귀신같이 맡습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한국 주식을 팔아치우고 떠나는 셀코리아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면 그건 한국 경제라는 배에 구멍이 뚫렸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세 번째 징조는 우리가 가장 굳게 믿었던 부동산입니다. 평생 모은 전 재산인 아파트가 팔리지 않아 콘크리트 감옥이 되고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르는 역전세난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징조는 기업들의 비명소리입니다. 동네 상가거리에 임대문의가 즐비하고 중소기업들이 줄도산하며 내 자식들의 일자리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소리가 들리신다면 이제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입니다.